난 특별해. 게코도마뱀.
레오파드 게코도마뱀 관찰. 레오파드 게코도마뱀을 직접 관찰해 보아요. 레오파드 게코도마뱀의 무늬는 종류에 따라 다양해요. 관찰하는 도마뱀의 색깔과 무늬를 관찰해보고 교재 그림을 완성해 보아요. 꼬리의 길이와 굵기를 줄자로 재어보아요. 눈동자를 관찰해 보아요. 어떤 모양인가요? 눈꺼풀은 움직이나요? 고막을 찾아 사진에 표시해 보아요. 게코 도마뱀의 암수를 구분해 보아요. 레오파드 게코도마뱀에게 먹이를 주고 먹는 모습을 관찰해 보아요.
레오파드 게코도마뱀은 벽에 붙을 수 있나요? 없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발의 특징을 관찰해 보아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과학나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과학나무에서 만나요.